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나 과거를 희구할 수밖에 없어요. 누구나 과거의 것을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과거를 얘기하는 거는 편하고 재미있어요. 심지어 중학생들, 12세부터 15세 정도밖에 안 된 중학생들도 자신이 초등학교 저학년일 때 와, 난 그런 거 없었는데 요즘 참 세상 좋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물며 지금 나이가 40대 중후반, 50대인 사람들이 자신의 젊은 시절을 희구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 자체를, 옛날 얘기하는 것 그 자체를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뭐가 문제일까요? 그 과거의 것에만 사로잡혀서 지금도 그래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잘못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잘못된 이유는 뭐냐면 자신의 그렇게 과거에 집착한 생각들을 지금 2018년 현재를 사는 직원들한테 강요하는 거죠. 내 생각이 맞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 이게 맞아 임마. 요즘 것들은 쯧쯧쯧. 여러분, 꼰대 같은 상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아 너무 싫어, 너무 재수없어 라고 그냥 벌레 보듯이 보지는 마세요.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은 엄청나게 소중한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하는 대단히 훌륭하고 뭐랄까요? 아무나 따라갈 수 없는, 1, 2년 안에 따라갈 수 없는 축적된 경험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임원들은요, 어떤 상사들은 와, 저분은 경험에서 나오는, 경험에서 근거한 어떤 intuition, 어떤 인사이트가 대단히 훌륭한 분이야. 저분은 정말 내가 따르고 싶고 믿음직한 분이다 라고 불리는 상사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한테 말도 안 되는 것들을 강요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당신 생각이 잘못됐어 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아무리 여러분의 말이 옳더라도 딱 얘기를 꺼내자마자 단박에 너 틀렸어, 잘못된 거야 임마 라고 말하는 거를 좋아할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냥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라고 그냥 자리로 오세요. 그리고 좀 하세요. 한 20, 30분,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시다가 다시 가. 그죠? 아까 부장님 말씀하신 거 봤는데 이렇게 하니까 아, 요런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트렌드가 이러니까 요런 것들을 좀 가미해 보면 어떨까요? 라고 새로 제안을 하세요. 그러니까 no! 라고 conflict, 딱 방어, 반사! 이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제안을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겠니? 네 생각도 괜찮아 그래. 하지만 이건 어떻겠니? 라고 얘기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 거예요.
그게 되게 처음 하면은 되게 닭살 돋고 재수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그렇게 하잖아? 그럼 내 옆에 있는 애가 와서 야, 너 미쳤어? 왜 저 인간한테 졌다고 얘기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과 부딪혀서 여러분들이 득이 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 사람들 말발로 이겼어. 논리로 이겼어. 여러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뭐해?
야, 아빠 영상. 그분과 부딪히지 마세요. 부딪히지 마시고요. 일단 존중해 주세요. 하지만 영 못 씹어먹을 것 같은 지독한 꼰대리즘은 뱉어버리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들을 다시 제안을 하세요. 실제로 회사를 떠나서 회사 밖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1인 기업가들이나 뭐 프리랜서들 분들의 대부분 일의 한 절반 정도는 제안일 거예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아, 이런 회사에는 이런 기회가 있고 내가 이런 일을 잘할 수 있다라고 제안을 하는 일이 상당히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꼰대 상사한테 회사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하게 될 일들을 연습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뭔가를 새로운 것을 제안하는 것을 한번 연습해 보는 게 차라리 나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하루, 오늘만 건너갔다고 해서 모든 게 바뀌는 건 아니에요. 내가 오늘 우리 상사 꼰대를 이겼어. 꼰대한테 모멸감을 줘서 그 사람이 졌어. 라고 느끼게 하지 마세요. 회사는 이기고 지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문제는 그 사람이 당신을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평가가 그 사람에 의해서 무진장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이시고 차라리 그 다음에 차라리 제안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
롤라 히히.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딜레마 기억하시죠? 내가 너무너무 싫어도 나는 그 사람들한테 평가받을 수밖에 없어요. 회사는 조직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조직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돼요. 어차피 내일 또 얼굴을 봐야 됩니다. 그런 사람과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회사를 옮겨도 그런 인간이 혹은 그보다 더한 인간이 거기 있을 수 있다는 사실. 아니면 회사를 나와서 사회라는 정글로 뛰어들면은 그것보다 더한 사기꾼들이 득실득실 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딪히지 마시고 받아들이시고 다시 제안을 하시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